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내 삶의 질을 바꾼 10만원 이하 가성비 직구템 top5입니다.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나 큐텐 같은 직구 사이트를 이용해서 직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식품이나 빨리 받아야 되는 건 쿠팡에서 구매를 하고, 나머지 생활용품이나 기타 잡동사니는 거의 다 큐텐에서만 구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국내 제품보단 가성비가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매하고 진짜 만족하고 있는 제품 top5 5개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top5 샤오미 비버드 귀이개. 정확한 이름은 노트 3 프로 맥스입니다. 가격은 43,000원이고요. 예전에 한번 제가 리뷰를 한 적이 있죠. 짜잔! 귀이개입니다. 평면 귀이개고요. 이렇게 실리콘 마개를 벗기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약간 갈고리 모양 돼 있죠? 얘가 스마트폰이랑 연결이 되거든요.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내 귀에 있는 이물질을 뽑아낼 수 있다는 굉장히 신박한 제품이에요. 이런 거 유튜브에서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남의 귀 파는 영상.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짜릿하고 네, 뭔가 대리만족이 되죠. 근데 이제 대리만족이 아니라 요거 하나 있으면 내가 직접 집에서 신나게 귀 팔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블루투스가 아닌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연결이 잘 되고요. 요게 실리콘 헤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충전 독이거든요. 여기 USB 연결해서 넣으면 충전이 자동으로 되는데 굉장히 다양한 귀이개 모양이 있죠. 뭐 약간 팽이버섯 모양, 일반적인 스쿱 모양, 좀 길다란 모양 등등 다양하게 있는데 이렇게 집게로 뽑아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바꿔가면서 살살살 긁어서 귀 안을 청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불빛도 반짝반짝 나와가지고 어두운 귓구녕이 정말 잘 보여요. 근데 이게 뭔 삶의 질까지 바꾸냐, 그냥 귀이개 아니냐 라고 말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귀를 굉장히 자주 파거든요. 귀 파면 시원하고 좋거든요. 얘를 받고 나서 야, 또 시원한 귀 파보자 딱 넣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귀 안이 다 시뻘게. 저는 나무 귀이개 말고 쇠 귀이개로 파는데 그게 좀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이 귀 안쪽이 굉장히 연약해가지고 그 쇠로 계속 긁다 보니까 귀가 완전히, 그러니까 헌 것까지는 아닌데 거의 헐을 정도로 시뻘개져 있더라고요. 어쩐지 중이염이 자주 오더라. 근데 이걸로 보고 있으면 귓밥이 많이 없네? 아, 그럼 안 파요. 굳이 파내지 않고 그냥 안 팝니다. 파낸다 하더라도 집게는 진짜 필요할 때만 쓰고, 얘 지금 보시면 네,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실리콘입니다. 그래서 얘로 슬슬슬슬 긁어내면 귀 자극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래서 혹시 저처럼 귀 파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사세요. 귀 건강도 좋아지고 정말 꿀잼입니다. 자, 다음 top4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전동 드라이버. 바로 이 제품입니다. 위에 눌러보면 짤깍 소리 들어보세요. 고급스러움이 크 묻어납니다. 영롱하죠. 남자분들은 진짜 이런 거 집에 하나쯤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정말 가격 대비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가격은 34,000원 정도이고요. 전동 드라이버 본체랑 24개의 다양한 헤드를 바꿔 낄 수 있습니다. 얘네는 자석으로 돼 있어서 안 떨어집니다. 여기 헤드 부분에 쏙 그냥 끼워 넣기만 하면 돼요. 네, 얘도 안 빠집니다. 돌아간 거 보이시죠? 오! 롤롤롤롤롤롤롤롤. 갑자기 상황극 전자기기 ASMR. 제가 고쳐드릴게요. 여기 대세요. 얼굴 대세요. 어우, 이거 못 고치겠네. 이거 고칠 수가 없는 얼굴입니다. 조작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보이시죠? 네, left right 그냥 왼쪽으로 돌기 오른쪽으로 돌기 딱 버튼이 두 개 있습니다. 요걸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애를 키우다 보니까 장난감 배터리 갈 일이 무진장 많아지더라고요. 어떤 건 살살 돌려도 되는데 어떤 건 진짜 뻑뻑해요. 그걸 또 전동 드릴로 들리자기엔 또 너무 오바야. 그럴 때 얘를 쓰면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게 꽤 좋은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웬만한 건 진짜 헛돌지도 않아요. 힘이 되게 좋습니다. 안경을 쓰시는 분들 알 텐데 안경을 쓰다 보면 이게 좀 헐거워집니다. 제가 지금 이쪽을 해놨거든요. 보세요. 한번 슥 돌렸을 뿐인데 바로 진짜 꽉 조여줘가지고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제품, 다양한 전자제품의 나사 모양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이걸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top 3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침구 청소기입니다. 가격은 43,000원입니다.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꼭 사시면 좋겠어요. 진짜 삶의 질이 2단계, 3단계 이상 올라갑니다. 침대나 소파 같은 데는 못 올라가게 하시는 분들 많죠. 결국엔 내 몸에 달라붙어서 내 침대, 내 이불, 내 베개 다 묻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12,000 PA 흡입력을 가진 청소기입니다. 이 정도면은 일반 청소기랑 그냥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얘는 애초에 침구 청소기잖아요. 지금 보시면 롤러가 조금 특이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돼 있는 거? 얘네가 돌면서 진동을 이렇게 하는데 침구를 따다다다다다 쳐주면서 그렇게 침구를 껴있는 먼지들을 싹 두드린 다음에 일으킨 다음에 쏙쏙쏙쏙쏙 뽑아 먹어주니까 굉장히 침구 청소가 깔끔하게 잘 됩니다. 한번 청소해보면요, 먼지가 그리고 추가로 안에 뭐가 있죠? UVC 살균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먼지만 먹는 게 아니라 먼지 먹고 바로 살균까지 해주니까, 물론 그 시간이 길지 않아서 얼마나 살균이 되겠냐마는 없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손으로 들고 쓰는 이런 청소기들 굉장히 흡입구가 좁죠. 근데 얘 같은 경우엔 흡입구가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소파나 애기 인형들처럼 좀 세탁하기 어려운 애들은 그냥 얘를 딱 대고 와 그냥 긁어주면 먼지가 그냥 쫙쫙쫙쫙 먹어집니다. 다음 top 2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보고 계셨던 제품이에요. 샤오미 Yeelight입니다. 여기 위에 있어요. 저기 떨어졌다. 이런. 지금 제 머리 위로 이렇게 조명을 싹 붙여놨는데 저기 떨어졌네요. 제가 집에 있는 가구나 조명은 다 이케아에서 사서 6년째 아무 문제 없이 정말 잘 쓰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게 이케아 트로드프리라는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전구랑 리모컨이 한 세트예요. 이 전구를 끼우면 어떤 조명이든지 바로 스마트 조명이 됩니다. 조명 색깔을 그러니까 일반 전구색에서 하얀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 껐다 켰다도 되지만 밝기도 밝게 어둡게 조절이 가능해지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제 사무실 방을 좀 전체적으로 예쁘게 좀 스마트하게 꾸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Yeelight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결과는 대만족이었습니다. 정확한 이름이 Yeelight 스마트 LED 바인데요. 가장 큰 장점, 내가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뒤에 끈적끈적한 테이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벽에다 붙여도 되고요, 천장에다 붙여도 되고, 침대 밑에다 붙여도 되고, 현관에다 붙여도 되고, 어디든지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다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전구들에 비하면 훨씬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Yeelight 어플이 있거든요. 두 줄을 설치해놨어요. 1번, 2번, 그리고 묶음으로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묶음으로 한번 바꿔줄게요. 보시면 뭐 이렇게 기본 세팅들이 있는데 자연스러운 좀 눈이 편안한 주황색 불빛, 그리고 밝은 백색 불빛, 시뻘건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내가 원하는 색깔로 계속 내가 원하는 시간에 따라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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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바뀌는 이런 플로우도 가능합니다. 잘 안 보이시죠? 약간 IT 유튜버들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좀 뒤에다 알록달록 해놓은 거. 저도 그런 거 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요, 이게 구글이랑 연동된다는 점이에요. 전원은 그냥 항상 연결해 놓고 전원 따로 버튼 안 누릅니다. 그냥 구글 어시스턴트한테 불 꺼줘,
전원을 끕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보시면 조명 밝기 조절 되죠? 자, 조명 켜고 지금 조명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조명 밝기를 이런 식으로 조절도 할 수 있고, 구글 어시스턴트로 그냥 편하게 명령하고 불 켜줘, 불 꺼줘. 굉장히 스마트해진 느낌이랄까. 대망의 top 1 샤오미 미지아 전동 칫솔입니다. 예전에 리뷰한 적이 있었죠? 어휴, 물티. 가격은 13,500원인데요. 1+1이라서 한 개의 가격은 약 7,000원 정도 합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가볍고 잘 닦이고 무엇보다도 정말 저렴해요. 사실 당장 네이버에다가 전동 칫솔이라 검색만 해봐도 정말 저렴한 게 3만원 중반대거든요. 근데 얘는 7,000원이에요. 사람이 분노의 양치질 막 이렇게 열심히 해도 1분당 200번 정도 겨우 닦는다고 합니다. 근데 얘는 진동이 잘 안 느껴지시죠? 그냥 소리만 네. 굉장히 빠르게 진동하고 있습니다. 1분에 몇만 번을 진동해서 닦아주니까 확실히 손이 편해요. 쓱 대고만 있으면 얘가 알아서 잘 이를 닦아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잘 닦여요. 닦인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 그냥 칫솔질, 양치질 할 때도 깔끔하지만 얘로 한번 하고 나면 지금까지 양치질을 헛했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저 같은 경우에 하루 2번에서 3번 정도 양치질을 하는데 한 3주에 한 번 정도씩 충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전 단자가 밑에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네, 실리콘 재질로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잘 아구가 맞아 떨어져가지고 샤워하면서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문제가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방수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미 전동 칫솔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굳이 이걸로 바꿀 필요 없는데 안 써본 분들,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강추드립니다. 입문하기에 정말 부담 없는 가격이고요. 그 회전형 전동 칫솔이 있어요. 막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죠. 이런 애들은 정말 오래 쓰면 오히려 이 그 법랑질이라고 해서 치아 겉에 있는 그 보호되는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까지 깎아내릴 수가 있거든요. 너무 자주 하게 되면 얘가 조금 더 안전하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혜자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삶의 질을 높인 가성비 직구템 top5를 소개해봤고요. 10만원 이하로 하다 보니까 조금 제한이 컸습니다. 다음번엔 10만원 이상 제품으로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